포스코가 혁신허브 성과 공유회를 열고 QSS 활동 포항시 활성화 추진 협약식을 가졌습니다. 이십오일 포스코 본사 대회의장에서 열린 이번 행사에는 이정식 포항제철소장, 이강덕 포항시장, 이칠구 포항시의회 의장 등 총 삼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
저는 생각하건대 대한민국에서 일 퍼센트 가면은 우리 오천만, 포항시 오십만 넘지 않습니까? 아마 일 퍼센트의 명품 도시로 탈바꿈할 수 있다. 저는 그래 생각을 하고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.
공유회는 혁신공감 만남의 장, 공유가치 창조의 장, 상생화합 다짐의 장 삼 부로 나뉘어져 진행됐습니다. 일 부 개막식에 이어 이 부에서는 영상과 함께 참여한 단체들의 혁신허브 성과 발표와 더불어 공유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. 마지막 삼 부는 포항시, 포항시의회, 포스코 등 지역 대표 기관들이 QSS 활동 포항시 활성화 추진위원회 발족 협약식을 가졌습니다. 이번 협약으로 포항시가 혁신도시로 거듭나는데 한 걸음 더 다가갈 것으로 기대됩니다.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.